먼저 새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VisaulC6 0을 실행하고 파일을 누릅니다. 파일. 그리고 이쪽에 있는 New를 눌러서 프로젝트 선택하는 창이 있는데 밑에서 세 번째 Win32 Console Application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을 예를 들어서 범위 판정이면 범위 판정이라는 프로젝트 이름을 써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고 OK를 누릅니다. 어떤 종류를 선택하냐고 물어볼 때 맨 위에 있는 Empty Project를 그대로 선택하고 Finish 단추를 누릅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창이 나오죠. 여기서 OK를 눌러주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됩니다. 프로젝트는 껍데기만 있는 거니까 여기 File View라는 탭을 눌러서 보면은 폴더만 이렇게 세 개가 보입니다. 우리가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소스는 다시 파일을 눌러서 New를 누르고 이번에는 위쪽에서 다섯 번째죠. 다섯 번째에 있는 C++ 소스 파일을 눌러서 파일명을 입력하는데 파일명은 프로젝트명하고 똑같이 하겠습니다. 범위 판정. 여기서 OK를 누르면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여기 이 하얀 화면에 소스를 입력하면 되는데 소스를 제가 복사를 해놨으니까 한번 붙여 넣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소스를 입력하고 우선 에러가 없는지 컴파일을 해봅니다. 이 단추를 누르면 컴파일이 되죠. 컴파일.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빌드 단추가 있습니다. F7을 눌러도 되고 빌드, 그 옆에 있는 execute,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. 점수가 예를 들어서 80, 90점이라고 할까요? 90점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90점. 90점의 경우에는 술을 받으셨습니다. 이렇게 나오고 예를 들어서 80점을 받는다면 그냥 열곡만 나오게 되죠.
그리고 프로젝트를 다 완성을 했으면 닫아야 되는데 이때는 파일을 눌러서 그래서 Close Workspace를 눌러서 저장하겠느냐고 닫겠느냐고 물어보죠. 그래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.